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잘 아다시피 풍박사고요.
아, 미스터 정입니다.
함께 하신 분은 미스터 정입니다.
예.
예. 오늘 일단은 그 전에도 얘기했던 발제자로 예, 주제 발표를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할 주제는 바로 최근 어, 이제 넷플릭스에서 인기리에 인기를 끌고 있는 예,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스포일러 가득한 내용이므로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십시오.
음, 네.
자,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간 숨겨진 뜻, 의미, 오징어 게임은 무엇인가 이에 대해서 예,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미스터 정희님.
예, 안녕하세요. 미스터 정입니다.
예.
예. 아, 일단 오징어 게임에 대한 이제 한번 그, 그 리뷰를 할 텐데, 예. 자, 사실 충격이었어요. 저도 보고, 어, 아, 대단. 근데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이게 한국 드라마답지 않다고 했는데, 오히려 저는 오징어 게임 보고 제일 먼저 느낀 게 이건 한국에서 만드신 드라마다.
어, 왜 그런가요?
아니 왜냐면 여- 그것이 우리네 역사에 흐르고 있거든요. 오징어 게임이 대표적인 뭡니까?
어,
그 육이오 사변 이게 사실 실제로 오징어 게임 그 자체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사람들이 뭐 육이오 뭐 북한이 남침했다 막 뭐 하는데 원래 남침한 거 맞아요.
어,
김일성이가 이제 여기 오징어 나온 그 그 여기 보면 오징어에 나- 오징어 이게 스포일러 리뷰니까 다 말하죠.
예,
결말에 보면 나중에 이 공생이는 그 혈육은 아니지만 동생 같던 사람이 칼빵을 놔버리고 <laughs> 어?
예, 어,
근데 그게 본인이 원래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이 그러니까 이 상황이 자꾸 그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사실 육이오 사변도 그 뭐 아니라고 하지만 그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서 친미 친미적인 친미적인 사람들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냥 냉철하게 선입견을 버리고 보라고요. 모든 나라를 일 대일로 다 생각해서 뭐 미국 만세 이런 거 말고 이건 순전히 미국의 에이치에스 나인의 정점이었고 그 이전에도 아 미국이 바보 병신도 아니고 그 지금 북한이 군비징용하고 그걸 모르겠냐고.
예, 예, 음.
그런데 그거 일부러 우리 군대 무기를 안 주고 이승만 대통령이 나서서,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사람입니까? 어? 일본 내막기를 써가지고 진주만 폭격을 미리 예견했던 사람이에요. 사실은 거의 당시 일, 왜 이 미국 일본 이승만 대통령을 두려워했냐면은 미국 대통령보다 인기가 더 좋았어요. 왜? 일본 내막기 써서 미국 진주만 폭격을 이미 예상을 했었으니까.
사실상 현자였죠?
예, 현자고 그 예언자급으로 취급받던 사람이 경고를 한 거예요. 북한은 이, 이 침공할 수 있다. 무기장해야 된다. 근데 근데 이 제일 악랄했던 게 뭐냐면 군 무기를 안 준 게 문제가 아니라 있는 무기를 다 없애버렸어요.
예, 예, 어, 예,
당시 한반도에는 일제시대 당시에 그 대륙 침략이나 이제 그 중국 침략을 위해서 막대한 군수공장도 있었고 그 지원하기 위해서 생산된 막대한 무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소총도 십만 정 이상 있었고 온갖 야포나 그런 강력한 무기들이 많았는데 그걸 싹 다 바다에 다 쳐넣어버려요. 음.
어, 그 유명한 스미스 부대도 일본에 있었고.
음. 그렇죠. 그래서 애치슨 라인이 미군 철수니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분위기를 조성하다 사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소련이나 중공이 바보는 아니라서 어, 남침을 허용을 안 했었는데 스탈린이 이제 두 가지 설이 있어. 하나는 핵무기를 개발해서 그 자신감을 얻었. 또 하나는 당시 중공이 이 그 뭐냐 그 보면은 만주 쪽 있죠.
예, 예.
만주 쪽을 당시 이제 소련군이 어느 정도 이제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 국, 국제법상 영토 조약이 없었으니까 아직 지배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거기에 들어가 있었는데 거기서 나가라는 통보를 받고서 일주일 만에 이 남침을 허용했다 이런 말도 있고.
음. 예. 예.
음. 뭐 하여튼 어쨌든 간에 미국이 강력한 하, 하, 뭐에 따라 방어 의지가 있었더라면 그 표명만 했어도 됐는데 애치슨 라인은 이건 대놓고 남한 침공하라는 얘기지 뭡니까?
음.
그 이후에다 애치슨이 장난질 많이 쳐요. 그리고 솔직히 애치슨 관련해서도 이제 뭐 얘기가 길어지니까 이것만 했죠. 원래 애치슨에 대해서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제일 중요한 사실이 뭐냐?
뭔가요?
메카시 지면서 메카시가 나쁜 놈이다, 뭐 엉뚱한 사람 공산당으로 몰아서 죽였다, 뭐 이런 식으로 막, 막 자살시켰다, 뭐, 뭐 철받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 이 메카시가 마지막에 이 가장 이 공산당을 생각하고 이놈 뭐 공산당 간첩이니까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얘를 반드시 처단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계속 추적했는데 미국 국방부의 방해와 미 군부의 비호하에 이제 실패한 인물이 바로 누구냐면 애치슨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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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군요.
얘가 이 빨갱이 간첩이다, 이놈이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결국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메카시즘이 해가지고 온갖 메카시에 대한 음해를 하지만 제가 메카시가 어떤 사람인가를 딱 조사해봤을 때 결정적인 단서가 있었어요.
그렇군요. 예.
메카시가 어떤 사람인가 이거만 알아야 돼.
예.
히틀러에 관련, 히틀러가 또 메카시보다 훨씬 나쁜 놈이라고 하죠. 이, 이 사람 관련해서 자료가 엄청 많아요.
예.
이 히틀러는 이런 놈이다 저런 놈이다 막 다큐멘터리 많고. 근데 재-, 재미있는 건 메카시는 거의 자료가 없어요.
어.
왠지, 왠지 이 메, 메카시가 정말 나쁜 놈이야. 이런 나쁜 놈, 이놈, 이래서 이놈이 이래서 나쁜 놈이고 이래서 배경이 이렇고 막 얘기해가지고 이놈이 이런 나쁜 짓 해서 다시 이런 놈이 없어야 된다라고 경고를 해도 모자랄 판에 메카시는 한 명의 침묵의 카르텔이 존재해요.
예. 어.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 진짜 오징어 게임, 진짜 이게 현실판 오징어 게임. 그래서 육이오 사변이 터지고 뭐 미국 군수회사로 막대한 이익을 얻은 뭐 누가 상식이고 그런 동족 성장의 비극, 이것이 사실 큰 그림에 보면 하나의 또 오징어 게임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이런 역사의 과정을 갖고 있는 나라로서 사실은 지금 이 나라는 왜 사람들이 이 오징어 게임에서 한국이 만들 거에 충격을 받으면 우리나라도 그렇고 지금 너무 치안이 좋고 막 너무, 뭐, 너무 이제 범죄도 별로 없고 심지어 총기 자유 거기서는 이게 왜 충격적이냐면 한국 현실과 안 맞는 진짜 이, 생각하는 이 첫 번째 생각하면 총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예. 예. 예.
총질도 엄청나게 하고 그래서 아 한국이 무슨 총이 있어 막 이렇게 하지만은
예.
음.
사실은 그거는 지금 일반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눈에 직접 보이는 것만 보고 얘기하는 거지.
음.
첫째, 누구, 누구나 하지만 국제사회적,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사실 위험한 지역으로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음.
언제 북한이 쳐들어올지 모르는 휴전 상태, 전쟁 종전이 아닌 휴전. 플러스 총에 대해서도 우리나라가 사는 것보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제일 특공대가, 특수부대가 많은 나라가 일 위가 북한이고 이 위가 대한, 나, 나, 대한민국입니다.
음. 네.
물론 이제 뭐 중국 같은 데서 특수 내무군인이 해가지고 뭐 하면 더 뭐 압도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인구 대비로 따져도 뭐 이렇게까지 특수부대가 많은 나라고 이렇게 그 무기가 많이 축-, 축적된 나라가 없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총기 훈련을 받는 나라가 사람이 인구 대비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가 한국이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그때도 세계에서 예비군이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은 나라예요.
예.
뭐 어떻게 보면 오히려 뭐 더 많을 수도 있지만 다른 나라가. 아, 맞아. 착각이다. 세계에서 제일 예비군이 많은 나라는 북한이고 이 위가 남한이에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우리가 저 당지, 당장 이 사회를 보면서 착각하는 거지, 한 발자국만 이 사회에서 벗어난 순간 완전히 이것은 이제 오징어 게임보다 더 하면 더 이제 못할 게 없다.
음. 음, 음.
음, 뭐, 그것도 있고 뭐 군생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사회적 분위기가.
국제사회라는 걸 볼 때. 네.
그래서 나는 오징어 게임을 처음 봤을 때, 아, 이거는 한국에서만 나올 수 있는 드라마다.
음.
다른 나라에서는 이 오징어 게임의 이런 감성을 이해할 수 없다.
음. 음.
예? 마지막에 특히 이 두 명이 싸울 때 딴 나라, 딴 나라에서는 뭐 역시 돈 때문에 싸우는 두 싸우게 싸울 수도 있지 뭐 이렇게 하겠지만, 이 한국인 감성이 있어서 이 둘이 싸움, 물론 그, 그 정도는 아니겠죠.
음.
그, 그 어느 정도 감성적인 그런 공감이 있으니까 지금 세계 일 위를 막 석권하고 있죠.
어.
미국에서도 일 위를 하고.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오징어 게임의 감성 자체는 진짜 한국에서 봤을 때 지극히 한국적이다.
음.
그 실제로 그냥 그, 그 게임하고 현실 사회의 그, 그 너무 다른 세상 같지만 휴전선만 가보라고요. 어, 휴전선만 거기서 진짜 걸어 하루, 하루 거리면은 북한이라는 때가 아닌가. 오징어 게임보다 더한 통제 사회.
아.
어, 심심하면 총살하는 이런 이 현실적인 그게 어떤 이, 이것이 이 사람들에게 어떤 현실감을 느낀, 뭐 오징어 게임의 흥행의 비결 첫 번째가 뭐냐, 현실감이에요.
음.
왜 이렇게 현, 왜 이렇게 현실적이냐. 근데 실제로 그렇다. 이 현실 세상은 그런 식으로 돌아간다. 알고 보면 냉혹한 것이고 무서운 거죠.
사실은 이제 그 시즌 투, 쓰리가 동시에 제작된다고 하고 뭐 시나리오에 대한 얘기도 나오는데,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드디어 그 마스크맨, 즉 프론트맨이 드디어 막 나가게 됐다.
음, 예, 음, 예,
아, 무슨 얘기냐면 왜 프론트맨은 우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거기에 남았는가?
음, 음,
저는 그게 동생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기 한쪽 신장을 띄워준 동생.
음,
그 동생, 잘 아다시피 오징어 게임에 보면 그 오징어 게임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은 실시간으로 그 정체, 동태가 다 관찰이 되고 신분이 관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마 이제 이 동생을 놓고 협박을 한 게 아닌가.
예.
근데 그 동생이 죽었잖아요. 뭐 죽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 안 나오지만 나중에 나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총으로 쏴서 떨어졌잖아요.
예. 예. 예.
이러자 그리고 얘를 옥죄고 있던 그 원래 호스트 그 할아버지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이 친구가 막 나갈 어떤 그런 그 그런 계기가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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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사실 개인적으로 배역에 있어서는 나도 충격이 이병헌이라는 걸출한 배우를 거기 기용했다는 거에 대해서 어 나도 생각보다 이거 충격적이고, 또 캐스팅 하나에도 이병헌, 이정재라는 이 이게 톱스타들을 이용해서 영화를 이 드라마를 이게 사실 <laughs> 찍었다는 게 대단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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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이 놀랍게도 이거는 분명히 드라마인데 드라마로 여기 자꾸 영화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예.
감, 최소한 감성적으로는.
예.
그러니까 아, 드라마라는 거 누가 모르냐면은 사람들은 이 자체를 영화로 인식한다. 근데 이해는 가는 게 이게 사실 분량이 길어서 아홉 시간으로 나눈 거지. 그냥 전체적으로 한 편에 아홉 시간짜리 영화예요, 사실.
예, 그쵸, 그쵸.
그리고 그래서 사람들이 정주행을 한, 그, 그 몰입감이나 구성이나 이런 게 영화라고 해도 진짜 어떻게 보면 상영, 아홉 시간 상영한다고도 볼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어, 이거는 대단해. 이, 근데 이것조차도 사실 어떻게 보면 오징어 게임 취지에 맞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이런 이야기도 뭐냐.
예.
이 핵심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틀이란 건 사실 허상이고 만들어낸 거다.
음.
어. 이 오징어 게임의 이 내가 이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이제 보다 중요한 건 뭐 전체적인 스토리 그런 거 뭐 다 이미 알고 있을 테니까 본 사람이 워낙 많아서 이게 왜 대단한 게임이야?
예.
이런 컨셉은 이미 일본을 시작으로 일본의 뭐 배틀 로얄이라든지 뭐, 시, 뭐 신이 말한 대로 뭐 그 외에도 뭐 지금도 계속 일본 그, 그 영향이 미국에도 미쳐가지고 무슨 무슨 게임 뭐 해가지고 비슷한 게임 많은 뭐 그리고 방탈출 게임도 여기에 많은 컨셉을 받은 거고 헝거 게임이니 뭐 해가지고 뭐 계속 나오 노에스 뭐, 뭐 Escape From인가 뭐 해가지고 해가지고 비슷한 컨셉 게임이 많이 나왔는데 만화, 영화, 어?
음. 음. 예. 예. 헝거 게임 뭐 스터. 예. 그쵸. 예.
근데 내가 예, 근데 내가 보기엔 이, 이 오징어 게임이 왜 인기냐?
게임 뭐 다 그,
이 모든 이 게임 배틀물의 정점이에요.
예. 배틀 로얄물의 정점.
예, 배틀 로얄물을 포함한 정점.
예.
특히 이 왜 그런 이거는 절대 넘볼 수 없는 독특한 철학도 있다.
어.
아, 이거는 이, 그 이유를 한번 좀 이번에 한번 좀 저 좀 왜 이건 정점인가? 아, 첫 번째, 어, 이거는 어, 뭐랄까 이, 이 이게 이 그 게임 이 모든 배틀로얄의 정점이 첫 번째 사실은 세 번째 규칙, 이게 핵심이에요. 세 번째 규칙. 이 세 번째 규칙이 모든 배틀로얄물에 완벽하게 갈라서는 장치다.
어.
예. 그리고 세 번째 규칙이 뭡니까?
과반수가 동의하면 게임이 중단된다. 음. 이게 무슨 의미있어요? 이게 이거 하나가 다른 배틀로얄물과 완전히 달라진다. 왜냐? 다른 배틀로얄은 탈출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승, 예, 승리하는 그 승리자, 최종 승리자만이 탈출할 수 있어요.
한 명만 살아남는다. 어.
근데 이 게임은 언제든지 모든 사람이 다 탈출할 수 있어요. 어느 시점이든. 맘만 먹으면. 예? 그 차이가 뭘까?
근데 이제, 예,
과연 그 차이가 말한 게 뭘까? 사실 이게 왜 현실성이냐? 이게 왜 가장 현실적, 그 진짜 이유는 사실 그 배틀, 그 세 번째 항목 이전에 이 게임은 모든 배틀 가장 현실적이고 현실 가능한 내용이에요.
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른 게임은 시, 예를 들어 일본 만화 이런 걸로 가장 유명한 게 사실 컨셉도 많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본 전통 놀이를 가지고 많이 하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는 초자연적인 힘으로 이걸 실행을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가면은 생각도 이상하고 뭐 행동도 뭐 내용도 이상하고 어, 현실 비현실적으로 자꾸 비약이 되고, 왜냐면 초자연적 능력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일본 배틀로얄물의 문제는 뭐냐면 이 통제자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하고 그게 이제 초능력이 될 수도 있고 예를 들어 몸에 심은 폭탄과 리모컨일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있어야 통제가 된다라는 기본적인 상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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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 오징어 게임에선 그런 통제가 없는데 사람의 욕망이 자동으로 그 사람을 그렇게 통제하도록 만든다는 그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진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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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냐 여기 그 사실 뭐 초강력 스포일러 지금 리뷰니까 얘기하지만 결국 오일남 그, 그, 그 새끼 완전히 결론은 완전 마귀 자식 같은 놈이 진짜 이놈은 진짜 마귀적인 놈인 게 능력은 뭐 그 사백오십 년 전에 어느 한 명도 이제 맞, 맞짱을 깐다.
음. 네.
계급장 뛰고 맞짱 주먹 다시 하면 이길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가지고 놀잖아요.
어. 음. 음.
심지어는 이 그냥 가장 추악한 장면이 그거예요.
음.
첫 번째 처음 이 주인공이랑 일 번이랑 사백오십 년 만났을 때 숫자 세잖아요.
음.
이게 사실 아주 악랄한, 이 사람이 아주 악랄한 심리 상태를 보여준 거예요. 인간을 인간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음.
인간을 이 먹이, 장난감, 수집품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주 이 놈이 악랄한 놈이에요. 이게 왜 현실적이냐. 사실 거기 보면 다른 배틀러가 진짜 다른 게 뭐냐. 아니, 아니 한번 그 통제력이 비교가 안 돼요. 너무 약해.
음.
모든 배틀로얄 통틀어서 저렇게 허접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 애는 얘네밖에 없어요.
야.
물론 이제 개인적으로 무슨 어디다가 무슨 공장 빌려서 그렇게 한 다음에 아닌 다음에야 뭐 막 뚫려. <laughs> 일개 경찰이 막 침투를 하질 않나. 어? 어, 막, 어? 뭐 거기서 내부에서 무슨 딴짓을 하는, 어? 놈들 있지 않나. 그런데 이런 애들이 있는데도 그 사회가 어떻게 통제가 되냐.
음.
이게 무서운 거예요. 내가 아까 그 세 번째 왜 조항이 제일 중요한 거냐.
얘네들이 다른 배틀로얄과 이거의 가장 차이, 다른 배틀로얄의 핵심은 절망이고 통제고 강압이에요. 예? 너 아, 할래? 그냥 죽을래?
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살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거지 적극적이지도 않아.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서 살아남겠다는 게 핵심이지. 예? 살아남 덤으로 뭐 돈도 받겠다, 뭐 그냥 해볼 만하다 뭐 이런 건데, 여기는 무서운 게 뭐냐, 진짜 가장 무서운 게 얘네들 거기서 절망으로 게임을 하면 다른 다 통제, 여기 희망을 가지고 이게, 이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여기 어. 그 희망이라고는 없는 애들을 데려다가 희망을 제시를 하니까 얘네들이 거기에 자연스럽게 빠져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왜 중요하냐? 아니 거기 참가자들 그 최 그 그 시작한 지 하루도 안 되어도 일주일도 안 된 참가자들이 이 정도면 거기는 조직원들을 뭘로 관리하겠냐. 그, 그 경찰 끝에 침투하는 것처럼 수없이 난관이 있는데 불구하고 이 조직이 지금까지 유지가 됐던 건 그 조직원들 하나하나가 그 이런 심리적인 조작을 통해서 어떻게든 세뇌를 시켰을 거예요. 이, 이 정도 기술력이 있으니까 하나하나가 다 희망과 신념으로 가득 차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해서 흔들림 없이 조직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거예요, 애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 가지고 놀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그리고 그 대표적 그가 바로 그 이병헌이 주연했던 황민호인가? 이 사람도 그렇게 철저하게 그 십오 년, 이 사람이 이, 이, 이천십오 년 우승자인데 뭐 우승자가 그 해도 여러 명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승자인데 불구하고 이 사람이 이, 이, 이 피해자면서 그 여기다 이 총괄 책임자가 된 거는 이런 뛰어난 심리 조작을 통해서 이 사람이 결국 현혹이 된 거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나는 이제 그 종교적 신념, 즉 무슨 얘기냐면 평등해야 된다. 기회는 균등해야 된다.
예.
우리는 모두 평등하다.
예.
라는 그 평등 사상에 애가 완전히 그 함몰된 게 아닌가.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중간에 이제 저기 하는 그, 그 딴짓거리 하는 애들도 일부러 놔두고 단지 뭐냐면 자신의 이상, 평등하다.
음, 음,
평등하게 기회가 주어져야 된다.
음,
이거, 이, 이것만 얘네들이 준수하면 사실 딴짓해도 일부러 봐주고 있었다는 거죠.
음. 예. 사실 뭐 나중에 가면 아 이게 이런 거였나라는 게 일단 많은 이게 실제 시나리오 이 작가가 뭐 이렇게 됐다 뭐 이렇게 나온 건 아니지만 아 이게 이런 거였고 이런 거였냐라는 식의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예.
그렇게 좀 그거는 좀 다음 시간에 풀기로 하고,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왜 현실적이냐, 진짜 현실에서 이루, 이루어질 만하다.
예.
나온 것 중에 초현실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 돈만 들면 할 수가 있고 그 돈이 많은 애들이고, 근데 단순히 돈만 가지고 이 사람들 돈 줘서 이걸 고용했겠냐.
네. 음. 음.
거기서도 대사 나오지만 정책 밝혀진 한 명이 보니까 젊은 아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회적인 부조리나 이런 거라든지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제 황민호처럼 그런 걸 살살 글로 살살 사람을 꼬셔서 이 게임을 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들은 뭔가 성취하고 있다는 그런 신념 같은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내가 보기에는 초창기 오징어 게임에서는 탈락자를 다 죽인 것 같지 않아요.
예, 예, 음, 음,
초기에는. 그래가지고 초기에 이제 그거 중에 소위 말해 이, 이 신념에 확실히 경도된 애가 아니면 죽이고 아니면 살려주고 그 다음에 그 순위에 따라서 얘네들을 선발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사실 그거 맞는 게 사실
계급이 삼 등, 삼 계급인 건 알죠?
예, 예, 부터 삼 개월.
동그라미, 세모, 네모인데 그 최고, 예.
예, 예. 그리고 네, 번- 네 번째가 이제 최종 프로듀서고, 어, 예,
그 다음에 네 번째, 예, 최종, 예. 정확하게 프론트맨이죠.
예, 아파, 예, 프로듀서 이제 헷갈렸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사 개 등급으로 나누고 이제 얘네들이 그 오징어 게임의 결과에 따라서 얘네들이 나, 그 여- 영입된 게 아닌가.
음, 음,
그러니까 총을 맞았는데 아직 안 죽었는데 그 지금 그 얘는 무조건 화장이잖아요.
예,
그리고 얘네들이 장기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그 반쯤 살린 애를 갖다가 살아있는 애를 갖다가 저기로 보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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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제 그 급소를 피해가지고 그 여자가 살아있는데 그냥 관뚜껑에다 이렇게 탕탕 못을 박는 장면이 나와요.
예, 음, 음, 음.
그 여자가 이제 얘기한 것처럼 신작 뛰어냈는데 갑자기 좀비처럼 살아났다 그 여자거든요.
아, 그건 아닌 게, 그거는 몇 년 전 얘기예요.
네. 네.
아, 그 사람들이 얘기했던 그 몇 년 전 얘기고, 그리고 못을 박으면은 빼내기 힘들잖아요. <laughs> 물론 이제, 아니, 일단은 그건 몇 년 전 얘기예요. 예. 아, 아니다.
아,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아, 잠깐만. 나도 헷갈린데?
네. 제가 보기엔 그래요.
몇 년 전 얘기일 수가 없는 게 왜냐면은, 아, 맞아.
예.
황, 그 황민호가 지금 실제로 이제 실종된 거는 며칠, 며칠, 얼마, 몇 달 전인가? 아, 몇 달, 몇 주 전인가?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잘 아다시피 일 차 오징어 게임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차 해산됐다 다시 오잖아요.
예.
예. 그 일 차 오징어 게임에서 그 여자가 그렇게 해서 관뚜껑 땅땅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거는 좀 더 살펴봐야겠네.
그러니까 그 텀이 있으니까 그 여자가 맞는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하여튼 뭐, 저는 좀 그 여자라고 보기에는 약간 좀 어폐가 있을 수도 있는데, 자, 아, 왜냐면은 사실 그 의사가, 그 의사가 이번 회 말고 저번에서 그런 거라서 약간 애매한데, 아, 일단은 그건 좀 나중에 한번.
아. 음. 그 의사는 처음부터 포섭됐을 수도 있죠.
예, 아, 그러니까 원래 처음부터 포섭된 사람인데,
예. 그러니까 제 일 회 그 저기 그 그 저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에서 그 여자 총을 맞잖아요.
음,
그리고 그거는 이제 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했고 그 이 차 그거는 그 할아버지가 해산을 눌러가지고 일단 해산했었잖아요.
음, 예. 하여튼 관련해서 이제 결국 이 배경적으로 만든. 근데 진짜 제가 거기서 대단한 걸 느낀 건데, 사람들이 이, 이 오징어 게임 회차에 대해서 이, 이 오징어 게임은 이제 정식적으로 나온 게임은 여섯 개지만 몇 개 게임이 더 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오밤중에 칼부림 한다든지, 어? 뭐 태산 게임을 한다든지, 예?
음.
예, 그런 걸 말하지만 진짜 내가 여기서 왜 오징어 게임의 진가는 따로 있다.
어떤 건가요?
진짜 게임은 진짜 진짜 오징어 게임은 원래 어디였냐 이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중간에서 사회 돌려보다 돌아오게 된 게 사회가 알고 보니까 너무 힘들고 지옥이다.
어.
근데 왜 지옥이냐 이거지. 물론 이제 아니 그게 나 옛날 과거에도 맞겠지만 아, 게임의 일부도 게임이죠.
그것도 게임의 일부다. 어. 일부러 만든 거죠.
사실은 그 걔네들이 게임 그 그 그 걔네들이 운영하는 게임 두 개가 있는 거죠. 하나는 섬에서 벌어지는 그 게임이고 하나는 사회에서 벌어지는 돈 게임이고.
어.
거기서는 자기들이 이익을 위해 권력을 위해서 막 사람들을 착취하는 그런 경, 정제 제도 이놈들이 만들어가지고 사람들 계속 착취해서 사실 물론 원래부터 착취한 건 옛날부터 조색해서 그 사람들의 책임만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최, 최소한 현대사회에서의 그 노숙자가 양산되고 파, 파산자가 양산되는 결정적인 기여한 건 그 멤버들이라 이거예요.
네. 어. 네.
브이아이피 멤버들이 주도가 되는 이 경제는. 아니 그런데 어떻게 돈을 벌어?
그쵸. 어.
오일남이 뭐 하늘에서 돈 떨어진 것도 아니고 누구한테 대상으로 보냐?
어.
이미 사회에서 얘는 이 돈게임을 하고 있고 그것만 좀 그것 가지고도 이제 재미가 없으니까 이, 이 섬의 섬이나 이, 이 게임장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일명 그 오징어 게임을 하고 있다는 의미.
어.
예? 물론 이제 그 게임 자체는 이제 따로 이름이 거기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냥 그 그냥 그 표현상 이제 오징어 게임으로 편의상 부른 거지 그 게임의 정식 명칭은 안 나와요.
예. 그쵸.
예.
안 나오죠.
근데 이제 사회 게임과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 두 가지 게임을 동시에, 그러니까 제로 게임, 그러니까 영 번째 게임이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 계속 장난질 치고.
어, 재미난 지적이군요.
오, 예. 참고로 한 가지만 더 말하면 보면 알겠지만 이 황인호가 게임을 했을 때 이천십오 년 당시 게임의 멤버들은 파산자들이 아니에요.
예. 음. 예.
왜냐? 아니 보십시오. 경찰 된다는 사람이 그래 돈, 돈 빚져가지고 그 게임이 참석했겠냐 이겁니다.
예. 예.
안 봐도 뻔한 게 대략 그 스토리가 그려지는 게 비리의 희생자예요.
어.
어, 비리를 파헤치다가 억울한 누명을 썼다든지 아니면은 멀쩡한 사람 비리를 누명을 씌웠다든지.
음. 그래가지고 경찰에서 잘렸다.
예. 예, 왜냐면 경찰에서 입 바른 소리 하던 사람, 그런 사람들만 따로 모아서 게임했을 것 같다.
어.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이걸 통해서 뭐 뭔가 이, 이거 가지고도 또 장난질을 많이 치고 있다. 뭔가 멤버를 구성한다든지 나, 자기에게 도전하는 사람들을 제거한다든지 그런 걸 통해서 이 황인호, 왜냐면 이 사람이 아, 아무 생각 없이 돈 준다고 가서 그 프론트맨 할 리는 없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나름대로 사회 아마 경찰대학도 나오고 딱 그 보니까 사회정의를 실현하다가 좌절해서 거기 들어오고 그걸 통해서 아, 사회정의를 실현하면 힘이 쌓인다는 그런 뭐 그런 식의 아마 일반적인 그, 그런 사, 개념을 갖고 거기 프론트맨까지 한 게 아닌가.
음.
그 다만 그러면 자, 왜 이번 게임에서 그런 사회 패배자들을 데려다가 게임을 했을까? 이거 사실 간단해요. 그 오일남이 얘 과거 추억이지 않습니까?
네.
돈 없던 때 추억.
네.
그러니까 그 돈 없던 때 추억에 많은 사람들 모아놓은 거예요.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놈이 보면서 이 새끼가 아주 아주 사악한 거예요. 물론 이제 <laughs> 거기 연기하신 배우는 아무 상관없이 연기하는 거니까 상관없지만,
음. 근데 진짜로 그 연기를 저도 칭찬하는 게 이정재, 이병헌에 전혀 안 꿀리게 연기가 너무 자연스럽고 압도적이에요.
예. 아, 그 오일남. 예.
예.
특히 내가 다시 봤을 때, 다시 이게 직접 다시 본 건 아니고 영화 다른 사람 평론하고 봤을 때 진짜 내가 소름 끼치게 추, 이제 아주 악랄한 쓰레기라고 느껴졌던 게 무궁화꽃이 피었을 때 딴 사람들은 다 사, 얼굴이 사색이 되는데 얘만 웃고 있는 거예요.
야, 아, 얘가 정신이 없어서 사람들이 아 얘가 정신이 없어서 무슨 상황인지 파악을 못하는 것보다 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 얘가 진정 원하던 게임을 한다는 그 희열감에 얘가 들어올 때까지 막 애처로 웃는 거예요. 아, 이 새끼 완전히 이 사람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평소에 그러니까 사람 수많은 사람을 죽이면서 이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이런 거는 막 감흥이 없는 아주 악마적인 그 자체를 보여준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오늘은 여기에서 끊고 다음에 또 이어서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